네, 일단은 펩트론을 말씀드리고요. 자, 네이처에서 올해 주목할 기술이 위고비를 넘을 비만약이라고 했는데, 작년에 우리가 노보노디스크가 굉장히 재작년, 작년 좋았습니다. 그래서 노보노디스크 일라이릴리가 1위를 지키다가 노보노디스크한테 뺏기고 다시 일라이릴리가 마운자로를 출시한다는, 이번 연도 상반기에 출시한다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실리면서 다시 한 번 더 비만 치료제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JP모건에서 비만 치료제 시장 전반적으로 연평균 한 50%대 성장을 할 거다 지금 보고 있는데 30년도에는 한 100조 원 정도 돌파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큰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라이릴리하고 이제 동사 같은 경우 이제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같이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관심 있게 보자 말씀드리고 싶고, 네이처셀이 지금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로 조인트 스템이 FDA 혁신적 치료제로 지정이 됐다고 하는데, 이걸로 인해서 이틀 동안 상한가 가지면서 전반적으로 바닥권에 있던 종목들 중에서 비만 치료제 종목들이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예, 동사 펩트론뿐만 아니라 인벤티지랩도 좋은 흐름이 보여져서 두 종목 모두 좋아 보이는데, 일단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는 펩트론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펩트론을 관심 있게 보자 말씀드리고, 일단은 뭐 덴마크의 노보노디스크, 위고비, 그리고 미국 일라이릴리의 젭바운드, 이 두 개가 이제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고, 이제 한국에서는 한미약품이나 뭐 등등등 해서 빅5가 이제 비만 치료 시장에 뛰어들고 있지만은, 그래 글로벌 빅파마만큼 큰 성과를 내고 있지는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만 펩트론하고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이제 투약 주기를 일주일에서 1개월로 늘리는 방식을 좀 택하면서 이쪽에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연구를 하고 있고, 또 투약 간격도 이제 늘리면서 투약량은 줄일 수 있다는 게 사측의 설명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러면 긍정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다만 이제 주가가 굉장히 많이 갔기 때문에 바닥에서 13만 원까지 이제 굉장히 뭐 많이 가지다 보니까 당연히 조정은 좀 필요한 실정이었고, 지금 보시면은 단기 이평선과 중기 이평선이 모두 만 올리는 자리가 9만 원입니다. 이 9만 원에서 차분하게 이제 또 좋은 흐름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또 재료가 강하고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어서 스윙 종목으로는 펩트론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동사의 저점과 고점 사이에서 스윙 전략 충분히 가능하니까 잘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가는 85,000원에서 9만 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10만 5천 원, 손절가는 7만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 펩트론이고요. 지금까지 아이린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